안녕하세요. 스티브 코딩의 상민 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레드스톤괴물 건축 방법에 대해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레드스톤 괴물은요, 마인크래프트 게임에 등장하는 네, 몬스터는 아닙니다. 다만 마인크래프트 던전스라는 게임이 있죠. 그 게임에서 아주 유명한 보스 몹으로 등장을 하는 캐릭터입니다. 그 캐릭터가 이 마인크래프트에 등장하는 것도 재밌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선생님이 한번 디자인을 해본 겁니다. 레드스톤 괴물이 있는 여기는요, 어, overworld가 아니죠. 바로 네더월드입니다. 네더월드. 네더월드 중에서도요, 이렇게 용암이 흘러내리는 지형을 찾았고요. 여기에서 적당히 평지가 있는 곳이 있을 겁니다. 여기에서 레드스톤 괴물을 건축을 했습니다. 만약에 빛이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이렇게 용암으로 빛을 조금 추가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곳곳에 이렇게 아, shroom light죠. 이런 것들을 놓아도 어, 조명이 되니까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레드스톤 괴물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죠. 이 레드스톤 괴물은요, 사람의 인체와 굉장히 비슷합니다. 머리와 몸통 그리고 팔, 다리가 있죠. 자, 물론 크기에서 차이가 있습니다만 그 구조는 비슷합니다. 자, 그래서 만드는 순서는요, 먼저 몸통 부분을 만든 다음에 머리, 팔, 다리를 붙이는 순서대로 하면 아마 만들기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레드스톤 괴물은요, 역동적인 모습을 나타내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다리를 보면요, 이쪽 다리가 더 크게 나와 있고요, 이쪽은 좀 작게 뒷걸음질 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레드스톤 괴물이 앞으로 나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표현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 팔도 한번 보세요. 어, 반대쪽 팔과 다르죠. 앞으로 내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역시 역동적인 모습을 표현하고 싶었던 거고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입을 벌리고 있는 어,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몸통을 한번 보죠. 자, 일단 몸통은요, 어, 규칙적인 부분도 있고 아닌 부분도 있어요. 이렇게 어, 이거 redstone 블록이죠. redstone 블록으로 몸통의 부분 부분을 꾸며주고요. 그 다음 뒤쪽 뒤쪽에는 마치 백팩처럼 네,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규칙적인 모습도 뒤에 나오고 있죠. 이런 십자 모습, 그리고 redstone 블록으로 무늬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는 규칙이 있지만 이 위쪽에는 특별히 규칙이 없습니다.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취향껏 redstone 블록을 이렇게 몸통 주변으로 꾸며보기 바라겠습니다. 머리 한번 볼까요? 머리는요, 양쪽에 뿔이 붙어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레드스톤 괴물의 눈은 shroom light로 꾸몄고요. 여기 있는 이 부분, 네, redstone 블록으로 무늬가 들어가 있죠. 규칙적인 얼굴 모양에 불규칙한 이런 무늬를 새겨 넣은 겁니다. 그리고 입속은요, 검은색 콘크리트를 넣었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좀 입속을 밝게 표현하고 싶다면 이 안에다가 이렇게 shroom light를 넣는 것도 방법입니다. 밤에는 더 눈에 띄게 보이게 되겠죠. 네, 뒷부분은 이런 모양이지만 여러분들이 취향껏 이런 redstone 블록을 붙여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다리입니다. 자, 다리는 위에서 이렇게 보면요, 크기 차이를 여러분들 느낄 수 있죠. 오른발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더 큽니다. 자, 이런 모습이 비대칭이라서 여러분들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게 앞으로 나아간다는 그런 역동적인 모습을 표현할 때는 오히려 좋은 거예요. 자, 그리고 다리에는 다른 블록이 하나 쓰였는데 deepslate redstone 광석입니다. 자, 이 블록은 어두울 때 빛나기 때문에 레드스톤 괴물의 신비로운 느낌을 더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쪽도 한번 봅시다. 네, 뒤쪽에는 특별한 무늬는 없고요. 규칙적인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양쪽 팔이에요. 이 양쪽 팔의 모습은 분명히 다르게 생겼습니다. 오른쪽은 이렇게 꺾여져 있고요. 왼쪽은 그냥 아래쪽으로 내려가 있습니다. 먼저 오른쪽 팔을 볼까요? 어깨 부분, 네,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자, 약간은 어깨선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도 있고요. 어, 이게 부드러운 석재인데요. 가끔 이렇게 갈라진 석재 벽돌을 넣었어요. 그쵸? 그리고 또 여기는 redstone 블록으로 역시 장식을 하고 있다는 거 보이죠? 이런 모습들이 레드스톤 괴물의 어떤 거친 그런 모습을 표현하는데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팔의 위쪽과 아래쪽을 연결하는 이 관절 부분 있죠. 이 관절 부분은 색이 좀 진하죠. 부드러운 안산암이고요. 이 가운데 역시 레드스톤 블록으로 장식을 했습니다. 옆에서 볼 때 관절이 이렇게 꺾여져 있는 모습, 네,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손가락이라고 할까요? 이 손가락은요, 자갈 딥슬레이트 계단과 현무암으로 표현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손가락이 나오는 이 부분은 부드러운 안산암으로 색깔을 조금 다르게 만들어 주었죠. 반대쪽 왼쪽 팔입니다. 오른쪽 팔과 사용한 재료도 같고요. 크기도 같습니다. 다만 동작이 다르죠. 아래쪽으로 쭉 뻗어져 내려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위쪽 부분, 그리고 관절이 이어주고요. 아래쪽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손가락 부분에서도 표현된 방식이 비슷해요. 이쪽에 불규칙한 부분이 있죠. 갈라진 석재벽돌과 레드스톤 블록으로 이렇게 불규칙한 무늬를 넣는 거는 다릅니다만, 예, 전체적으로 구조는 똑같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꾸며보고요. 같은 팔이지만 이렇게 동작을 다르게 해서 변화를 주고요. 역동적인 레드스톤 괴물의 모습을 나타낸 겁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레드스톤 괴물 건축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레드스톤 괴물은요, 인체, 사람의 모습과 비슷하죠. 그래서 이 레드스톤 괴물을 한번 연습하고 나면요, 다른 종류의 여러가지 사람 모습의 캐릭터들을 잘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티브 코딩의 상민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